Yellow gold 콤비 모델, fluted bezel, 세 시 방향의 사이클롭스 렌즈, 그리고 오열의 jubilee bracelet이 있는 데이트저스트를 리뷰해 볼 텐데요. 데이트저스트는 다이얼의 세 시 방향에 위치한 표시창으로 날짜를 알려주는 최초의 손목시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트저스트를 포함하여 롤렉스 빈티지 시계는 어디서 구입을 하는지. 안녕하세요. 시계 채널의 이은경입니다. 이제 추분도 지나고 본격적인 가을입니다. 저는 올해 가을에는 두 권의 책을 출간해야 하기 때문에 정말 바쁠 것 같은데요. 한 권은 현재 텀블벅에서 절찬리에 펀딩 중인 시계 백문백답 플러스이며, 다른 한 권은 지난 영상에서도 살짝 언급한 적이 있는 롤렉스 오이스터북 개정판입니다. 두 권의 책 중에서 롤렉스 오이스터북이 먼저 나오고 시계 백문백답은 십일월 말에 나올 예정입니다. 롤렉스 오이스터북 개정판 출간을 앞두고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도 롤렉스 시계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롤렉스를 대표하는 시계라고 할 수 있는 데이트저스트를 리뷰해 볼 텐데요. 이 시계 역시 현행 모델이 아니라 빈티지 데이트저스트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롤렉스 빈티지 시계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롤렉스 오이스터 말고는 빈티지 시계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빈티지 데이트저스트를 직접 구매하거나 착용해본 적도 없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시계는 제 시계는 아닙니다. 친한 지인분의 시계를 빌려왔는데요. 데이트저스트는 많은 사람들이 롤렉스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이미지인 yellow gold 콤비 모델, fluted bezel, 세 시 방향의 사이클롭스 렌즈, 그리고 오열의 jubilee bracelet이 있는 바로 그 모델입니다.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많이 존재하는 롤렉스 시계를 꼽으라면 단연 데이트저스트일 텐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시계가 지금은 조금 평범해 보이지만 천구백사십오 년에 첫 출시 당시에는 얼마나 혁신적인 시계였는지 그걸 잘 아는 분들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롤렉스 홈페이지 설명이나 롤렉스 오이스터북을 보시면 데이트저스트는 다이얼의 세 시 방향에 위치한 표시창으로 날짜를 알려주는 최초의 손목시계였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오직 날짜만이란 뜻의 데이트저스트라고 불리게 되었는데요. 혹시 뭐 그게 뭐? 시계는 원래 세 시 또는 여섯 시 방향에 있는 작은 창을 통해서 날짜를 알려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전까지는 시계 바늘로 날짜를 알려주는 방식이었는데요. 천구백사십오 년에 롤렉스 데이트저스트가 출시되기 전까지는 날짜가 이 다이얼 가장자리에 있고 이 바늘로 날짜를 알려주는 시계들만 존재했었습니다.
그런데 데이트저스트 이후에 다른 시계들도 다이얼의 세 시 방향에 날짜를 표시하기 시작하면서 이것이 시계 제조 기술에 있어서 하나의 표준으로 자리 잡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롤렉스는 사이클롭스라고 불리는 볼록 렌즈를 글렉스 위에 장착을 해서 날짜가 더 확대되어 보이도록 했는데요. 그때가 천구백오십삼 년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순간 변경 날짜 표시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롤렉스의 창업자 한스 빌스도르프는 데이트저스트의 꾸준한 혁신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데이트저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러프하게나마 해드렸는데요. 정말 궁금해하는 분들은 곧 출간될 롤렉스 오이스터 북의 개정판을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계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텐데요. 이 시계는 좀처럼 보기 힘든 박스까지 모두 있는 버전입니다. 빈티지 시계든 현행 모델이든 중고 시계를 거래하기 위해서는 박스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조금이라도 더 높은 가격을 받기 위해서는 박스는 물론이고 함께 받은 파우치나 융, 그리고 쇼핑백 하나까지도 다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시계는 둘 다 거의 모든 구성품이 있는데요. 롤렉스 빈티지 구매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시계 하나만 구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박스까지 모두 있으면 일단 모조품일 가능성이 별로 없고, 그리고 이 안에 있는 보증서에 레퍼런스 같은 것도 있으니까 훨씬 더 참조하기 좋습니다. 시계만 있는 것보다 풀 박스 구성품이 당연히 더 비싸겠지만 풀 박스 버전이 있다면 박스까지 구매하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좀 신기한 게 롤렉스를 좋아하는 분들이나 뭐 파네라이도 마찬가지인데요. 어쩌면 그렇게 숫자를 잘 외우실지가 저는 좀 신기해요. 저는 그냥 모델명 위주로 뭐 그러니까 뭐 파네라이 루미노르 또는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 데이트저스트 삼십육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일육공일, 일육공일삼 이렇게 숫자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레퍼런스 넘버를 한번 외워 놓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뭐 구글에도 영어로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이렇게 검색을 하는 것보다 롤렉스 일육공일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한 정보와 사진 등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계는 레퍼런스 넘버가 일육공일삼인데요. 쉽게 말해서 옐로우 골드 롤레조 모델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시계는 일육공일사인데요. 이 시계는 화이트 골드 롤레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 다 직경은 삼십육 밀리미터인데요. 데이트저스트를 대표하는 사이즈도 직경 삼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요즘에 빈티지 데이트저스트는 남성분들 뿐만이 아니라 여성분들도 많이 차시는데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사이즈가 바로 딱 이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베젤을 살펴보면 베젤은 fluted bezel인데요. 데이트저스트 모델 중에서 이렇게 fluted bezel을 사용한다는 것은 베젤을 골드로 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보시면 일육공일삼은 딱 봐도 옐로우 골드인데요. 일육공일사를 보시면 어? 이거는 스틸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베젤 부분은 화이트 골드로 제작을 했습니다. 데이트저스트는 롤렉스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다양한 스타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가 리뷰하는 이 시계들은 일명 버클리 다이얼 모델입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면 데이트저스트 빈티지 모델들은 대부분이 뭐 바 인덱스인 경우가 많은데 이 모델은 버클리 다이얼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롤렉스 빈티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런지 빈티지 롤렉스 데이트저스트를 구매하는 분들이 사용하는 여러 용어를 잘 이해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버클리 다이얼인데요. 버클리의 의미나 그렇게 불리게 된 이유가 너무 궁금해서 구글링을 좀 해봤습니다. 버클리 다이얼은 존 버클리라는 뉴욕의 유명 롤렉스 딜러의 이름에서 따온 것으로 다이얼에 직접 로마 숫자를 프린트한 매트한 느낌의 시계 다이얼을 의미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사이에 생산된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모델 중에 버클리 다이얼이 있지만 당시에는 사실 별로 인기가 없었다고 하는데 현행 모델에서는 이 버클리 다이얼을 볼 수가 없는 스타일이라서 빈티지 롤렉스를 찾는 분들에게서는 인기가 높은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다이얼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면 일육공일삼은 옐로우 톤의 샴페인 컬러고요. 일육공일사는 그레이 컬러 다이얼입니다. 이 시계의 소유주이신 분이 말씀하시길 그레이 버클리 다이얼이라서 더 레어한 시계라고 합니다. 다이얼의 컬러나 인덱스의 타입에 따라서 빈티지 시계는 그 가치가 많이 달라지는데요. 당연히 더 귀한 모델일수록 인기가 높고 가격도 더 나가겠죠? 그래서 빈티지 시계를 구입하려면 진짜 열정을 갖고 공부를 많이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쩌면 저는 그 열정이 없어서 빈티지 시계를 잘 구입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기사를 쓰거나 롤렉스 빈티지가 좀 궁금할 때면 참고를 하는 사이트가 여럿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밥스워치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에는 reference number부터 serial number까지 정리를 잘 해놓았기 때문에 만약에 롤렉스 빈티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시면 저처럼 종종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열심히 살펴봐야 할 것은 바로 또 serial number입니다. 이 시계는 다행히 박스부터 보증서 등이 모두 있는 일명 full box 버전인데요. 밥스워치 사이트에는 롤렉스 serial number도 잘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일반적으로 빈티지 롤렉스 시계의 serial number는 bracelet과 이제 케이스가 만나는 요 측면 부분에 새겨져 있는데, 이 시계는 이미 보증서에 serial number가 있기 때문에 케이스와 bracelet을 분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확실히 박스랑 보증서가 있으니까 중고거래는 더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시계의 보증서를 조심스럽게 살펴봤는 게, 이 시계는 둘 다 천구백팔십육 년에서 팔십칠 년 사이에 제작되거나 판매된 시계입니다. 롤렉스 시계의 계보를 살펴보면은 천구백이십육 년에 최초의 방수 손목시계인 오이스터가 나왔고, 천구백삼십일 년에는 오토매틱 movement를 탑재한 오이스터 퍼페추얼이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에 데이트저스트가 출시되었는데요. 롤렉스는 날짜 기능을 조금이라도 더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계속 기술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날짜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크라운을 계속 돌려서 세팅을 했던 방식이었지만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삼공삼오 movement를 선보이면서 크라운을 돌려서 날짜만 별도로 세팅하도록 했습니다. 일육공일사 이전 모델은 일육공일인데요. 두 시계의 차이점이 바로 크라운으로 날짜 조정을 바로 할 수 있느냐로 갈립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선보인 삼공삼오 movement는 이후에 삼일삼오 그리고 현재의 삼이삼오로 이어지는 날짜 기능이 있는 three hands 모델의 movement 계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back case를 보시면 역시 solid back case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롤렉스 오이스터의 톱니 모양의 fluted 처리가 이 시계의 back case에도 되어 있는데요. 이 back case는 롤렉스의 전용 도구를 이용해야만 열거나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이 시계는 둘 다 오열의 jubilee bracelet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롤렉스에는 오이스터, 주빌리, 프레지던트 등 상징적인 bracelet 디자인이 있는데요. 빈티지 롤렉스의 경우 대부분이 오열의 jubilee bracelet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사십오 년에 데이트저스트가 출시되었을 때 롤렉스가 데이트저스트를 위해서 선보인 bracelet이 바로 이 jubilee bracelet이니까요. 현행 모델들 중에는 오이스터 bracelet을 매치한 버전도 여러 개 있지만 수십 년 전인 빈티지 롤렉스의 경우 jubilee bracelet을 그냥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버클은 보시면 오이스터 컬렉션의 상징과도 같은 oyster clasp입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트저스트를 포함하여 롤렉스 빈티지 시계는 어디서 구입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코로나 이전까지만 해도 일본 같은 데서 구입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었고, 국내에서는 믿을 만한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세컨 핸즈 시계 전문점인 용정 컬렉션이나 뭐 아니면 종로 예지동에서도 많이들 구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뭐 중고나라나 당근마켓 또는 뭐 여러 롤렉스 빈티지를 판매하는 온라인 업체에서도 거래를 하는 것 같은데요. 각 시계마다 특징도 다르고 상태도 다르니까 정말 잘 알아보고 구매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잖아요. 무턱대고 구매를 하지 말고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한 후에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사실 요즘 롤렉스를 찾는 사람이 진짜 많아서 롤렉스 빈티지 모델의 중고시계도 가격이 많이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 또 인기가 높아진 만큼의 나쁜 마음을 먹고 사기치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정말 여러분, 시계 공부만이 살 길입니다. 빈티지 롤렉스 구입을 직접 알아보다 보면은 박스가 모두 있는 것과 박스가 없이 시계만 있는 것이 가격이 차이가 상당한 것을 아실 텐데요. 예전에는 물어보니까 뭐 백에서 백오십, 이백만 원 정도도 차이가 났다고 하는데 그것도 또 박스 상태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죠? 근데 저는 웬만하면 박스까지 있는 패키지를 구매하라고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뭐 선택은 역시 소비자의 몫이니까 그냥 제 의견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구입이 아니라 이번 영상 촬영을 위해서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빈티지 모델을 며칠 살펴보고 또 공부도 해봤는데요. 정말 개미지옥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 개미지옥에 스스로 빠져드는 사람들도 정말 많다는 건 그만큼 롤렉스가 매력적인 브랜드라는 거겠죠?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도 빈티지 롤렉스 모델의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느낀 건 롤렉스의 세계는 알면 알수록 더 알고 싶다 였습니다. 시계에 관한 지식만큼은 정말 누구보다도 더 많이 알고 싶은데 공부해야 할 분야가 정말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롤렉스뿐만이 아니라 공부하고 싶고 알고 싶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갖고 싶은 시계가 시투버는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 출간될 롤렉스 오이스터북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지금 텀블벅에서 시계 백문백답 플러스 펀딩 중이니까 거기에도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